오늘날 우리는 당연한 것들을 당연하지 않게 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에게 앗아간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이 예배의 자리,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함께 만나 또 주님의 은혜와 교제를 나누던 이 자리들이 참 어려워졌습니다. 한창 이맘때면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뜨겁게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고 부르짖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합니까? 한 영혼, 태신자를 품고 이 영혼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진하게 달려나갈 때가 바로 지금 이 시기인데 어떻습니까? 이런 당연한 것들이 당연하지 않게 된 안타까움이 참 우리 가운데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또 당연한 일이 누군가에게는 당연하지 않은 일들이 그뿐이겠습니까? 유튜버 크리에이터 중에 박막례 할머니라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칠십삼 세신데요. 구독자가 백삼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보는 인기 크리에이터입니다. 이 할머니의 여러 가지 영상 중에 제가 기억에 남았던 인상 깊었던 영상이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햄버거 가게 가셔가지고 키오스크에서 햄버거를 주문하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햄버거 주문을 도전해 보시는 거였죠. 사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게 키오스크인데요. 키오스크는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이 무인종합 정보 안내 소프트웨어가 깔린 이 기기입니다. 뭐 요새 대표적으로 식당이나 카페 같은데 비대면으로 음식을 주문할 때 쓰는 기계가 바로 이 키오스크의 일종입니다. 이제는 많이 보급되었죠. 그런데 이 키오스크에서 이 할머니가 햄버거를 주문하기 위해서 터치하고 선택하는 과정 자체도 참 낯설었습니다. 또한 기계의 높이도 높다 보니까 키가 작으신 할머니가 주문하기도 참 쉽지 않았습니다. 그뿐입니까? 안 그래도 눈이 침침하신데 글자도 작습니다. 글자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하다듯이 한글이 쓰여야 되는데 뭐 테이크아웃이라든지 막 영어가 막 쓰여 있으니까 이 햄버거 하나 주문하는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몇 번 햄버거를 주문하기 위해서 시도한 끝에 결국 한, 포기한 이 할머니가요, 키오스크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다음에 햄버거 먹으러 올 때는 돋보기도 쓰고 영어도 공부해야 되고 의자도 하나 챙겨와야겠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한 일 아닙니까? 그런데 할머니에게는 그렇지 못했어요. 햄버거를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요, 누군가에게는 당연한 일을 하지 못했던, 그래서 포기해야 됐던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에 두는 자라. 아멘. 예루살렘 성전에 당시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성전의 문들을 통과해야 됐는데 이 문은 하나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종류의 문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에는 그 성전의 미문이라는 곳이 바로 이 배경입니다. 이 성전의 문을 통과해야지만 진짜 성전의 영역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만나던 장소가 바로 이 문을 통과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이 사람이 오늘 등장하죠. 근데 이 사람은요, 성전 문 안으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늘 성전 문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따르면요, 그의 나이가 사십 세라고 합니다. 즉 이 사람은 수십 년 동안 성전의 미문 앞에서 날마다 구걸하며 앉아 있었지만 정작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 안으로는, 그 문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했다는 말입니다. 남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일, 하나님을 예배하고 만나고 찬양하는 그 일이 이 사람에게는 전혀 당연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동안 말입니다. 그의 평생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린이요, 이와 같이 성전에 들어가는 당연함을 누리지 못했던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어, 저를 따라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당연한 것을 포기했기 때문이다.
당연한 것을 포기했기 때문이다.
오늘 앞서서 읽었던 이 절 말씀에서요, 거린은요, 나면서부터 선천적으로 걷지 못했던 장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린이 성전 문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문 앞으로 가야 했습니다. 거기서 나 하루 종일 구걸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선천적 장애, 걷지 못했다는 그런 물리적인 이유로 성전에 당연히 들어가기 쉽지 않았겠죠. 그런데 이런 물리적인 장애만으로 성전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다라는 것은요, 유대인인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가 그것을 포기한다는 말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 아닙니까? 이를 조금 분명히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당시에 유대인들의 신앙의 체계와 어떤 프레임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말씀을 한번 보게 되면 오늘 본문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그 거린과 비슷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던 한 사람입니다.
그때 그 사람을 두고요, 사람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니이까? 여러분, 이 질문은요, 예수님의 대적자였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했던 질문이 아닙니다. 예수님께 어떻게 하나 꼬투리 하나 잡아서 신성 모독으로 고소하려던 그들의 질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을 따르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했던 질문입니다. 여러분, 이를 비추어 볼 때 유대인들 전반에 어떤 이 신앙의 인식이, 프레임이 있었다고 해도 무방하죠. 바로 무엇입니까? 병에 걸리는 것은, 장애가 생기는 것은 부모나 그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이러한 맥락에서 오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거리는 무엇입니까? 부모나 자신의 죄로 인해 평생 불구가 된 부정한 자, 하나님 앞에서 볼품없는 인생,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교적인 프레임 안에서 이 죄인은요, 사십 평생을 사회적으로도 종교적으로 손가락질 받으며 살아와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종교적이고 사회적인 인식뿐만 아니라 문제는요, 거린 자신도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여겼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인생이야. 나는 평생토록 부정한 죄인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상대해주지 않는 것도, 무시하는 것도 당연하다고 여겼습니다. 이와 같이 거린은요, 자기 스스로도 다른 사람에게도 자타공인, 성전의 문을 결코 들어가지 못하는 존재, 주님을 결코 예배하고 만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존재라고 여겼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평생을 성전에 들어가기를 포기하며 살아왔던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거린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하고 변화를 누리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나타나는 그 성전에 들어가냐 마냐, 누군가에게는 당연한 이 문제가 이 사람에게는 별로 당연한 문제가 아니었어요. 이 문제보다 더 당연하게 다가오는 문제는 뭡니까? 성전은 어차피 못 들어가는 거 아니냐? 내 현실이 이런데, 내 상황이 이런데, 내 문제가 급급한데 별 수 있나? 그냥 그렇게 사는 거지 하면서 그는 그저 오늘 하루를 먹고 사는 문제의 그 당연함을 더 크게 보았습니다. 성전 앞에 주저앉아서 도무지 일어나서 성전에 들어갈 하나님을 만날 생각도 없이 성전의 문을 통과하는 사람들에게 동전 한 입 받는 것에 안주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포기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이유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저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거린도 그렇습니다. 당연한 것을 포기한 이유가 그에게도 있었습니다. 거린의 장애와 같은 물리적인 문제, 종교적이고 사회적인 문제, 사람들의 손가락질하는 그 인식들, 그리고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그런 인식들, 이게 오랜 시간 고착화되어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수십 년을 그렇게 살아오니까 굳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다 이유가 있잖아요. 저마다의 이유가 있어요. 코로나십구라는 이 시대의 문제, 사회의 문제, 뭐 정치, 경제, 직장과 사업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지극히 개인적인 죄의 문제, 중독의 문제, 아픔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문제는요, 이것이 우리 안에서 오랜 시간 동안 고착화되면서 굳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성전 앞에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 살아가는 거린과 다를 바 없이 우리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오늘 이 거린처럼 당연한 것을 포기하고 살아가고 계신 분은 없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것들을 포기하며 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이유를 달고 있지 않습니까? 결국 성전 문 앞에서 주저앉아 동전 한 입에 만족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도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도로서 당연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오늘 이 밤에 주저앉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일어나 당연한 것들을 포기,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을 만나는 이 인생, 이 인생의 당연한 것들을 포기한 채 성전 미문에 주저앉은 이 거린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우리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당연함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당연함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예수의 이름이 필요하다.
예수의 이름이 필요하다.
오늘 거린이 오랜 세월 이 성전 문 앞에 구걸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전을 통과하는 사람들은요, 다 알 정도의 유명 인사였습니다. 그러니 이후에 그가 낳고 성전 문 안으로 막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니까 우리가 읽었던 십 절 말씀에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았다라고 말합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도 알았을 것입니다. 두 사람은요, 제구시 기도 시간에 늘 습관을 따라 기도 시간을 지키며 성전 미문을 통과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갔기 때문입니다. 어제도 그제도 그 자리에 늘 앉아있던 그 거린을 봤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특별하게 이 두 사도가 이 거리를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하다는 말은요, 헬라어로 아테니조라는 말입니다. 이, 이것은 의도적으로 집중적으로 바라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사도들에게 있어서 이 사람에게 돈을 지어주는 이 자선 행위가 아니라 이 사도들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막 불일 듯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가지고 그를 주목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게 만드셨을까요? 요한복음 구 장에서 앞서 나면서부터 보지 못했던 이에 대해서 그의 장애를 놓고 질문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답변이 그에 대한 해답이 될 줄 압니다. 우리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면서부터 볼 수 없는 이 인생을 향해, 그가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 이유를 향해 무엇이나 말씀합니까? 그의 부모나 그의 죄 때문이 아니다. 바로 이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다라고 주님께서는 천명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의 눈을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그러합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신 성령 하나님께서 주님의 일을 위해, 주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시고 싶었던 때가 바로 이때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보았던, 어제도 보았던 그 사람이, 주목되지 않았던 그 사람이 오늘 두 사람의 눈에 딱 띄게 만드신 거예요. 주목하게 하신 거예요. 성령께서 그 마음을 움직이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주목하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 성도들에게, 우리 교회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영혼 구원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시대이니 만큼, 목사님, 영혼 구원에 조금은 애쓰지 않는 게, 우리가 조금은 포기하는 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시대가 시대라고 해서 사명이 사라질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목하게 하시는 그 영혼이 있는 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시대가 시대인 만큼 우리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아멘.
모양을 바꾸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시선을 주목하게 만드셔서 여러분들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기 원하십니다. 이거 아니면 잇몸으로라도 해야죠. 오히려 영혼을 두고, 이제는 기도의 계절 아닙니까? 이제는 좀 기도하면서 우리가 직접 만나지는 못하더라도 하나님께 이 영혼을 올려드릴 수 있는, 하나님께 더 뜨겁게 기도드릴 수 있는 영혼을 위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과 영광을 이뤄드릴 수 있는 일에 사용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도들이요 이렇게 거린을 주목하게 되니까요, 거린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우리 사도행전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여러분, 자신을 주목하여 보라고 하는 이 사도를 이 거린이 어떻게 쳐다봤을까요? 어쩔 수 없는 인생의 굴레 아래 죄인이라는 이 인식 안에서 소망 없이 좌절하며 낙심하며 사십 평생을 살아가던 인생 아닙니까? 평생을 구걸하며 살았던 삶입니다. 성전 미문 앞에 있지만 하나님을 만나긴커녕 찾기는커녕 그냥 오늘 하루 나 뭐 먹고 살까? 동전 한 입만 바라보며 무엇을 얻을까 하며 안주하며 주저앉았던 인생이 바로 이 거린 아닙니까? 그러니 오늘 자신을 주목하라는 이 사도들의 말에 거린은요, 그냥 쳐다보면서 눈을 땡그랗게 뜨면서 동정심 유발 작전을 했겠죠. 그러면서 돈이라도 많이 얻기 위해서. 여러분, 그런데 그런 거린에게 베드로가 단칼에 잘라 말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다. 근데 사실 진짜 베드로에게 은과 금이 없었을까요? 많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사도행전 이 장에 보게 되면 오순절날 성령 하나님께서 강림하심 통해 교회가 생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어떤 기적이 나타나게 됩니까? 성도들이 온 재산을 통용했어요. 그러면서 그 재산을 관리를 누가 맡게 됩니까? 일곱 집사들이 세워지기 전까지는 사도들이 그 역할을 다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제나 뭐 이런 사역들 가운데 제자들이 쓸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보면 대빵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자손도 풍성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못을 딱 박죠. 은과 금은 없다. 그러면서 무엇을 주겠다고 말합니까? 우리 참 유명한 말씀이지만 우리 믿음을 다해서 믿음을 가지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여러분, 사도들은요, 동전 몇 입 던져주는 걸로 이 거린의 비참한 인생이 해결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오히려 그 동전이요, 그의 삶을 그 미문 앞에서 계속 주저앉게 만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포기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계속 그 구걸하는 것이 당연하게 살아가는, 오늘도 사도들 앞에 동전을 구하는 그 거린에게 진짜 당연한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줍니까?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분의 이름을 오늘 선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한 그때 그 걸인의 모든 굴레가 싹 벗어지게 되었습니다. 포기하고 안주하게 만들었던 그 생의 문제가, 그를 짓누르던 인생의 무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을 때 비로소 해결될 줄 믿습니다. 완전히 해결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는 두 발로 일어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이상 구걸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 사실 앞에 이 걸인이요, 자신의 가족을 만나러 갔을까요? 친구를 만나러 갔을까요? 아닙니다. 가장 먼저 평생 동안 들어가지 못했던 성전의 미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정말 그의 인생의 당연한 것들, 당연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복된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당연하지 않은 시대, 당연하지 않은 세상 가운데서 우리도 어쩌면 당연함을 잃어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이 당연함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걸인과 같이 당연함을 포기한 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포기한 채 주저앉아 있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당연함을 회복하기 위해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이 동전 한 닢 앞에 주저앉은 그 자리 가운데, 우리의 욕심과 정욕 가운데 주저앉은 그 자리 가운데 안주하지 않고 일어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 일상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예수의 이름을 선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아멘.
당연한 것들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이 시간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함께 이렇게 한번 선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의 심령을 향해, 그리고 가정과 자녀의 문제들을 향해, 이 나라의 이민족을 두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품기 원하시는 그 영혼을 생각하시면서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믿음으로 선포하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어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어라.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가 선포하고 믿음으로 고백한 대로 예수의 이름으로 당연한 것들을 회복하고 우리의 삶이 정말 우리가 선포된 그 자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 가운데 잘 박힌 못과 같이 새겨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서는 당연한 것들을 잃었던 우리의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밤에 예수의 이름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개인과 직장과 사회와 문제 가운데 회복돼야 될 곳이 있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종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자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